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일 년의 삶을 하나님께 감사로 이 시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뒤치며 어디든지 태양 빛에 향기 진동하도다. 무르익은 저 곡식을 낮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만일 때에 일꾼 매우 적으니 열심 있는 일꾼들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을 낮을 기다리는데 길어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하. 먼동 틀 때, 먼동 틀 때 일어나서 일찍 나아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여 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을 다시 기다리는데 길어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하. 걷어들이 걷어들이 모든 알고 전국 장도 드린 후 주가 베풀 잔치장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주.
우리 이 절 찬양하겠습니다. 추수할 것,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매우 적으니 열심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
아멘.
무르익은 저 곡식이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 어서 추수.
무르익은 저 곡식을,
무르익은 저 곡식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멘. 정말 기회 지나가기 전에, 때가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추수들을 또 우리 얼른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원하고, 이 절의 가사처럼 하나님께서 일할 일꾼이 적은 이때에 열심 있는 또 주님의 일꾼들을 또 우리 교회에 보내주시기를 우리 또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주가 일하시네. 일년의 삶을 또 돌아보며 내가 발버둥치고 애쓴 것 같지만 결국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 고백하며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날이 저물어갈 때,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그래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얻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아멘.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일 년의 교회의 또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 또 이렇게 좋은 성전으로 이전하게 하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 많지만 하나님 우리가 애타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신 또 이 아름다운 성전에서 하나님 우리가 또 예배하고 나아갈 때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또 작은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이런 작은 또 아, 것들을 올려드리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평생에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가 끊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남은 인생에서도 하나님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감사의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또 각자의 삶 가운데, 개인의 삶 가운데, 또 공동체 가운데, 가정 가운데, 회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또 기억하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또 말씀 전하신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어, 오늘 이 시간 이 메시지가 우리를 정말 살아 숨쉬게 하는 귀한 메시지가 되게 해, 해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목자들을, 목사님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신 것도 우리가 감사의 고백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일학교 예배 가운데, 중고등부 예배 가운데 또 섬길 수 있는 선생님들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 너무나 감사하며 하나님 그들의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